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제가 유튜브를 한 지 삼 개월이 지났는데요. 드디어 제가 유튜브 구독자 백 명을 달성하였습니다. 첫 영상을 퇴사 영상으로 시작을 해서 지금 총 여덟 개의 영상을 올렸는데요. 뭐 저도 제가 다른 채널 가서 영상을 보지만은 구독을 누르기는 그렇게 쉽진 않더라고요. 왜냐면은 구독을 굳이 누르지 않더라도 제가 영-, 제가 영상을 보는 데 있어서는 크게 뭐 문제는 없었으니까요. 하지만 제가 직접 영상을 촬영을 하고 영상을 직접 편집을 하다 보니 이 오 분 십 분 컷 영상이 이게 결코 쉬운 게 아니구나. 많은 시간과 노력이 필요하고 정말 정말, 어, 힘들게 만든 영상이구나 라는 거를 몸소 느끼고 나니 뭐 다른 영상을 볼 때는 뭐 물론 영상의 내용도 보지만은 이분이 아, 이 영상을 만드는데 정말 고생이 많으셨구나 응원의 메시지로 저는 구독을 누르기 시작했습니다. 물론 구독은 무료니까요. 그래서 그런지 제 영상을 보시고 구독을 눌러주신 구독자분들 정말 정말 감사의 말씀 드리고 싶고요. 여러분들의 응원이 제 채널 운영에 있어 정말 큰 힘이 되는 것 같아요. 다시 한 번 더 정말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자, 그래서 이런 감사한 분들을 위해 조금이나마, 어, 감사 이벤트를 진행하려고 하는데요. 자, 참여 방법은요. 첫 번째로 구독자분들에 한해서 진행될 예정이기 때문에, 어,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은 구독 꼭 눌러주시면 되고요. 두 번째로 간단하게 영상 아래쪽 댓글에 권후씨, 어, 권후는 제 이름이고요. 응원의 메시지 간단하게 슬래시 이메일 주소나 연락처를 남겨주시면, 어, 추첨을 통해서 소정의 스타벅스 기프트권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반드시 제 이름을 꼭 앞에 붙여주세요. 왜냐면 제 이름이 개명된 이름이라 이름이 많이 불리면 좋은 에너지가 나온다고 하네요. 좋은 에너지를 여러분 통해서 많이 받았으면 합니다. 세 번째로 기간은 오늘이 구월 삼십일이니까요. 어, 시월 삼십일까지 한 달간 진행될 예정이고요. 왜냐면은 명절도 끼고 연휴도 끼고 해가지고 기간은 좀 그렇게 잡았습니다. 그리고 총 다섯 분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많은 응모 바라겠습니다. 제가 어제 뉴스를 보니 퇴사 브이로그를 찍는 사람들이 많이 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만큼 경기가 불황이라 퇴사를 하는 사람들, 그리고 퇴직을 당하는 사람들, 그리고 회사를 다니면서도 지금 퇴사를 고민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을 거라 생각이 드는데요. 혜민스님께서 쓰신 그 멈추면 비로소 보이는 것들이라는 책이 있어요. 저는 여러분들께 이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퇴사를 하면 비로소 보이는 것들, 그리고 퇴사를 해야지만 비로소 할 수 있는 것들이 있다는 것. 전 지금 그것을 계속 보려고 하고 계속해서 행하려고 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살아온 날보다 앞으로 우리가 살아갈 날이 많이 있으니까요. 모두들 건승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는 걸로 하겠습니다. 저희 권후 채널은 항상 직접 체험하고 정보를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진정성 있는 채널이 되도록 앞으로도 계속 노력하겠습니다. 많은 관심과 응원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